She's still looking for a place to hide.
에어비앤비 장소에 도착을 했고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우와! 어? 신발이 놓여져 있네요? 누군가 있나봐요.
진짜.
사람이 있습니다. 어머, 저기요! 저희 집 숙소예요. 왜 있으세요?
저 가증스러움을 봐줄 수가 없네요.
네, 죄송합니다. 이 깔끔한 white tone and black. 여기는 주방이고요. 미러 볼도 있어요. 미러 볼. 돌아가요. 뭐야? 뭐야? 색깔도 변하네?
되게 잔잔하게 돌아간다.
아니 저희가 이 미러 볼 때문에 약간 이 댄스 파티를 여기서 하려고 했는데 부엌에 미러 볼이 있으면 어쩌자는 거예요.
부엌에서 둠칫둠칫 해야 돼.
저희는 한 이쪽에 있을 줄 알았는데. 그리고 여기가 빔 프로젝터도 돼가지고 여기서 이제 영화를 볼 수 있어요. 침대는 저희가 3명인데 하지만 저희는 오늘 무박이니까 상관은 없고요. 조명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무시하고요. 도로롱. 이 의자도 되게 뭔가 신기하지 않나요?
안 신기해요.
지금 약간 냄새 때문에 살짝 문을 열어두는 상태고요.
안 신기하다고요.
조용히 하세요. 뚜루릉.
연아의 포인트로그.
안녕하세요. 아, 와?
야, 여기 대박이다.
그치?
야, 미쳤는데?
손 많은데요?
아, 엄살이죠, 엄살.
진짜 별로다.
말이야. 야, 대박이다. 야, 뭐야.
아, 뭐.
그곳에서 작아진 세상을 바라보면.
들어오세요 빨리.
와.
도로롱.
나도 할 거야, 여기다가.
발이랑 풍선. 아, 진짜.
아, 왜? 나도 하자. 아, 근데 비켜. 어떻게 보이지? 아, 이거 너 비켜.
진짜. 아.
이거 2m야.
그러니까 이미더?
어. 근데 이거 테이프가 있다.
미더덕?
양면 테이프가.
없진 않겠지?
어.
어?
이거 붙일 수 있어?
아, 붙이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거 완전 2m인데?
왠지 아!
아!
아, 진짜.
이거 뭐지?
야, 너 밟아가지고 찢어졌잖아.
야, 김유나, 나와, 나와.
너 저기 가, 저기로 가.
테이블인 것 같긴 한데.
아, 굉장히 손이 많이 가는 스타일이네, 얘네들. <laughs> 제대로 하는 게 하나도 없잖아.
노디메.
아, 못 더워.
노디메.
이 사람 절짝이 조심해.
아니, 옆으로 딱 붙여서 해야지.
어디로?
또디네.
완벽해, 완벽해. 아우, 잘한다.
아, 잘했다.
아, 유나 fabulous.
왜?
이걸 막고, 여기 입구를 막고.
아니, 너 잘한다, 너 해라.
됐다.
아니, 이게 여기 뚫리는 느낌이 없는데?
됐다. 됐어, 됐어. 내가 할게. 줘. 줘. 4. 4. 줘. 줘. 아니, 근데 이걸 더 넣어야 돼. 아니.
왜 안 커져? 가람아, 너 해줘.
가위 하나만. 근데 이거 어떻게 뜯게?
아, 여기.
그냥 벌려.
잘 뜯어야지.
이런 접시 없이? 아니, 그 플라스틱. 어머, 왜 이래?
<laughs> 말을 못하죠?
말을 좀 끝맞춰주면. <laughs>
이타다키마스.
아주 여기 외놈 자식들 있네.
<laughs> 왜 이러네.
중국 음식인데.
몰라요. 중국어로. 뭔데?
하우츠.
하우칠. 응?
맛있어?
맛있긴 맛있어?
오마이. 오마이, 오마이. 하우칠. 하우칠.
알았다.
하우떡.
그거는 알겠어. <laughs> 내가 대답한 거잖아.
안에 고비.
모자야?
광고 찍어? 광고 찍어? 대창 진짜 맛있다. 광고 찍어?
모자야?
광고 찍어? 거의 오디오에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이거밖에 없을 것 같아. 이정재가 나 맨날 놀려.
응?
나 뭐 먹을 때마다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막 계속 그래가지고.
맞아. 뭐가 많네?
곱창.
맛있어?
여기 클럽이다. 야, 이거 불 꺼가지고 이거 켜봐.
도로롱. 여기 앞에서 사진 찍으려고 열심히 준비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입었습니다. 여기도 있죠. 여기 완전 마법 거울이 하나 있거든요. 마법 거울인데 다리가 엄청 얇아 보여요. 로제급이에요, 로제급.
멘트를 베끼시네요.
네? 전 이거 처음 들었는데요?
저기 뭐야?
응, 그 위에 봐봐.
스코프 브라우니.
응. 저 우리 저녁 때 시켜 먹은 거 남은 거 먹.
눈이 번쩍 떠진. 광고 찍어? 광고 찍어?
응. 여기 신라호텔 하나 잡아준다고? 그런 건 일찍 일찍 말했어야지, 엄마. 꼭 하고 나면 얘기하더라.
다음을 기약해요.
두 번째 파리를 계약해요.
아.
저희는 이제 술 파티에 필요한
술 파티라고 하면 양심적이지 않냐, 너?
<laughs> 간단한 음주에 필요한 이제 그런 걸 사러 갈 거예요.
뭐 마실 거야?
어디 있지? 썸머스비.
서머스비, 너도 서머스비 마실 거야?
난 망고링고.
망고링고가 뭐야? 안경 왜 써? 안경 왜 쓰는 거야? 그럴 거면 쓰지 마.
아 진짜. 아 내가 그때도 안 해.
싸운다, 싸워.
<laughs> 엄청 와, 징글징글하다 진짜. 그만해라.
죽인다.
저희는 이제 맥주.
갑자기 또 차분한 톤으로 유지해가지고 그럼 또 막 이러다가 막.
난 진짜 너무 억울해.
<laughs> 그럼 너도 해.
이가람도 그렇고 너도 그렇고 나를 아주.
내 얼굴 나와도 되는 거니 이거?
<laughs> 이 새끼 너무 웃기게 뭔지 알아? 지 얼굴을 안 찍어서.
아 지는 안 나오고 나 지금 이러고 있는 거 다 나오고 있어.
난 너가 여기 올 줄 몰랐지.
그럼 어디 앉니 내가?
난 여기 앉을 줄 알았는데 서머스비 여기 있잖아.
어?
들켰다.
<laughs> 짜증나. 맛있다.
맛있다. 마트 다녀오셨어요?
배웠어요?
아니, 젖밭에서 연기 엄마가 고구마 호박을.
갑자기 개인기 시전하는데?
호박 고구마요, 어머니. 호박 고구마? 아, 있잖아요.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아니, 고구마가. 아니야, 아니야. 호박 고구마. 호박 고구마. 뿌잉.
지금 다 자고 저만 살아있어요. 아주 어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오늘 무박이니까 상관은 없고요.
지금은 10시고요.
빨리 콩콩물 같은 본인의 얼굴을 보여드려.
저는 안 잤는데 애들이 다 자가지고 저한테 10만 원 줘야 돼요.
말도 안 되는 소리. 내가 자는 거 봤어요, 저기서.
뭔 소리예요?
내가 너보다 일찍 일어났거든?
저 눈 감고 있었던 거였어요, 그냥.
와, 진짜. 너 누구? 비켜주세요. 러줄랑 말랑. 상쾌한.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왜?
어머, 어머. 안녕. 지금 동냥하고 있어요, 동냥.
이제 괜찮아.
동냥. 저희는 산수갑산에 왔고요.
왜 이거 안 넣어도 돼? 소금이랑 이런 거?
먹을 거예요.
근데도.
맛있겠다.
왜 자꾸 제 소금 뺏어가요.
소금 더 넣을 거야? <laughs> 소금 얼마나 넣을 거야?
고민하고 있었는데.
아, 진짜 알겠어요.
안 날래.
정말 이랬다 저랬다 못 치네요.
맛있어. 이거 막창 순대.
나 처음 먹어봐.
맛있어.
맛있다.
괜찮지?
잘 데려왔다.
그치? 고소하지 되게.
겉에가 맛있다.
이게 막창이에요.
지금 시각은
내 친구가 나 을지로에 있다니까 을지로에 있는 카페 추천해줬어.
2시 25분. 하지만 저희는 집에 갑니다.
어디? 을지로에 있는 카페 추천해줬다고.
필름 을지로에서 맡기고 이제 집에 갈 거예요.
해피클럽이라고 알아?